하는데 도움이 될 걸세. 어, 시장님이 이렇게 또 씨앗을 선물로 주고 가셨어요. 이 잡초 좀 뽑고 마을 지도를 한번 봅시다. 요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클릭하면은 그 정확히 어떤 건물인지도 보입니다. 요렇게 피에른의 잡화점, 버드나무길, 어, 루이스 시장님이 사시는 집은 어, 시장님이 사시는 집은 어, 어딘가 있겠, 아, 여기 있네. 시장님 저택. 어, 시장님 집은 집이라고도 안 해요. 어, 이렇게 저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 이런 시골은 또 시장의 권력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어, 교회 같고. 어, 이렇게 남의 막 주방 들어가도 되는 거요? 이게 뭘까? 어, 팬케이크 같은 것도 있어요. 피에르 씨에게 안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어 유감입니다만 생계에 위험이 되는 사건에 대해 정보를 드려야 할 의무감을 드렸습니다. 어, 조직, 조자 기업이 펠리컨 마을로 확장하기로 결정되었어요. 조자 건축업자들이 이미 조자마트를 건설 시작해가지고 어, 항의하기엔 이미 늦었습니다. 아, 이게 인트로 스토리에서 주인공이 그 어떤 회사를 도시에서 다녔냐면 조자 회사를 다녔거든요? 주인공이 이제 도시에서 조자 회사를 다녔는데 그 조자가 엄청 대기업인가 봐요. 어, 엄청 대기업인가 봐. 주인공이 대기업 출신이네. 음, 근데 그 대기업 회사가 이 시골 마을까지 마트가 들어온다고 하니까는 여기서 이제 슈퍼마켓, 어, 작은 이제 잡화점을 운영하고 있는 이 피에르 씨는 지금 이제 큰일 난 거죠. 어, 아무리 시골 주민들이 피에르 씨랑 이제 인연이 되게 오래됐다고 하더라도 솔직히 말해서 어, 마을 근처에 코스트코, 어, 이마트, 홈플러스 그런 거 들어오면 솔직히 어, 여기 가겠어요? 어, 다 어, 코스트코, 이마트 가지. 솔직히 말하면. 피에르 씨가 지금 생계에 위협이 처했습니다. 스타드롭 주점 술 한잔 할까나? 아까 그 아저씨다. 약간 후덕해 보이는 느낌의 아저씨. 맥주, 샐러드, 빵, 스파게티. 어우, 가격이 맥주 한 잔 마시면 내가 가진 돈을 다 써야 되네? 어, 이건 좀, 어, 피자 한 판도 못 사 먹어. 아, 주인공 물가 딱 알았다. 어, 여기 골드 물가를 정확히 알았네요. <laughs> 피자 한 판에 우리나라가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하죠. 그렇다는 거는 어, 백 원당 대충 한 사천 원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고, 백 골드당 한 우리나라 돈 사천 원. 주인공은 단돈 이만 원을 들고 시골로 내려왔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돈을 어디다 다 썼나 봐요. 어, 대출 같은 거 갚는 데다가. 오, 안녕하세요. 난 페니라고 해요. 페니? 어, 이분 좀 되게, 어, 아름다우신데요? 어, 뭔가 느낌이 되게 어, 고풍스럽다고 해야 될까? 어, 되게 우아한 느낌이 드는. 어, 쓰레기통 한번 뒤져볼까? 쓰레기밖에 없네. 어, 주인공 집이 제일 작구나. 주인공 할아버지는 왜 물려줘도 그런 집을 물려준 거야, 도대체? 주인공 집이 제일 작아요, 마을에서. 모든 집들 다 둘러봐도 주인공 집만 원룸임. 내가 그 새로운 농부구나. 헤일리. 반가워, 헤일리. 오, 난 헤일리야. 그 끔찍한 옷차림만 아니었으면 좀 귀여웠을 텐데. 아니, 초면에 말이 좀 심하시네. 주인공 옷차림이 좀 끔찍하긴 해요. 완전 그냥 농부 세트를 입고 있음. 멜빵 옷에다가 완전 농부 세트. 나 한숨 자고서 내일 아홉 시에 달걀 축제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구월 어, 토요일 날 아마 하겠죠, 주말에. 설마 축제를 평일에 하진 않을 것 같고. 가서 잠을 좀 자고. 내일 달걀 축제 가야 되니까 어, 일찍 잠 자. 에너지도 완전 풀로 채웠습니다. 감자도 잘 자랐네요. 어, 감자 캐가지고 내일 달걀 축제 가서 어, 싹 팔아서 이 돈으로 축제 음식 사 먹어야겠다. 아, 이게 등급이 있구나. 여기 그 별표, 황금색 별표가 있는 것도 있고요. 어, 여기 은색 별표가 있는 것도 있고, 달라요, 달라요. 이 감자가, 얘는 대박 감자야, 대박 감자. 어, 제일 좋은 감자. 기력 사십오랑 체력이 이십 차고, 일반 감자는 기력 이십오에 체력이 십일이 차거든요? 그러니까 등급이 있어. 이 캐는 그, 그거에 따라서 등급이 있습니다. 대박. <laughs> 아니, 황금 감자 하나 캤습니다. 완전 대박입니다.
이거 달걀 축제 끝나면은 일 년 기다려야 된다고 했거든요? 아이씨. 이 축제도 괜찮지만 내가 진짜 기대하는 건 봄꽃 무도회야. 헤일리. 설마 이 앞에는 남자친구니? 난 하루에 달걀은 적어도 세 개씩은 먹어. 알렉스. 와, 완전 알파남이네. 테토남이네요. 아, 갑자기 삶에 좀 회의감 드네. 다리 근력을 위해 단백질이 필요해. 정말 다리 근력을 위해서 단백질이 필요한 걸까? 우리 알렉스가 왜 하루에 달걀을 세 개씩 먹는 걸까요? 달걀은 균형 잡힌 식사의 일부분으로 중요하지. 달걀 좋죠. 일단 잠시 의사 같은 이야기는 그만해야지. 우리 예전에 상한 계란을 던지고 놀았는데, 세바스찬. 아니, 마을 사람들이 너무 잘생겨가지고, 아니, 주인공이 뭘 할 수가 없어요. 아니, 마을 사람들이 무슨 다 훈남이야. 사냥을 시작할 준비가 되었나? 어, 시작합시다. 어. 다 움직이지 마. 다 내 거야. 다들 손대지 마, 달걀에. 오늘 축제의 주요 행사를 시작할 시간입니다. 바로 달걀 사냥이죠. 얘들아, 진정하고 달걀을 제일 많이 찾고 상품을 가져가고 싶다면 힘을 아껴야 해. 자, 다들 준비됐나요? 됐습니다. 달걀 사냥을 시작합시다. 다들 움직이지 마. 다 내 거야, 이놈들아. 이거 달걀 아니야? 안 캐지는디? 아무리 봐도 달걀인데 뭐야. 쓰레기통에 설마 달걀을 숨겨놨겠어? 달걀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어, 여기 있다. 아, 이렇게 돼 있구나. 내꺼, 내꺼. 어이, 꼬마들 움직이지 마. 다 내 거야. 거기 쓰라고? 달걀. 어, 여기 있다. 이것도 달걀. 오케이. 하하하하. 어, 미안하지만 이 달걀은 내 거란다. 원래 세상은 차가운 법이야. 이것도 달걀인데? 오, 달걀, 달걀. 우리가 사랑한 모나. 이것도 달걀? 오케이. 달걀 네 개 캤다, 미친. 어, 여기 또 있는데? 아, 달걀. 끝났어, 벌써? 제발 내가 우승. 와우, 이 달걀들을 보세요. 여러분이 쓰레기를 이 정도로 열심히 줍는다면 보석의 바다에서 우리 마을이 제일 까- 깨끗할 텐데 말이죠. 그래서 우승자가 도대체 누굽니까, 루이스? 허허. 우승자가 도대체 누구예요? 제발 나! 올해 달걀 사냥 우승자는 케로? 아, 뭐야. 몇 개 캤는데, 너. 나 네 개나 캤는데. 에비게일. 아니, 몇 개 캤길래 우승이야? 여기 상품이네. 축하해. 아, 아, 모두 참석해줘서 고맙다고요? 아니, 몇 개 캤는지는 보여줘야지. 에비게일이 몇 개 캤는데. 결국 오늘 하려던 마법사 만나기랑 그런 건 못했네요. 마법사 만나고 도끼도 줘야 되는데. 쓰레기통 뒤지고 있는 거야, 저 양반? 화났다. 저 너구리들이 또 난리구먼. 더러운 말썽꾸러기들. 조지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아, 딱 좋은 때 왔구먼, 아가야. 늙은이 하나 부탁 좀 들어주게. 저쪽에 가서 너구리들 좀 쫓아줄 수 있겠나? 돈을 주셔야죠, 돈. 돈도 없이 그냥 뭐 나이 들었다는 거 하나만으로 뭘 해달라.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최소 보수를 먼저 말씀하셔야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뭘 고마워, 안 도와줄 건데. 거절 못해? 겁 좀 많이 줘서 다시는 못 돌아오게 해주게. 나였다네, 미안하구먼. 이 사람 전에 내가 말 걸었을 때, 어, 당신과 나는 아직 별로 얘기도 안 해봤고 친하지 않다 했던 사람이거든요? 어, 약점 하나 잡았다. 앞으로 제 말 똑 잘 들으세요. 여기서 뜨끈하고 신선한 음식을 많이 찾아가, 찾을 수 있네. 내가 가져가지 않으면 낭비라고. 아니, 쓰레기통에 버린 음식을 가져가서 먹고 살고 있던 거야? 아니, 도대체 왜 그렇게 자연인으로 살고 계신 겁니까? 내가 한 일이 잘못됐다 생각하는가? 첫 번째, 네, 역겨워요. 이 번, 아니요, 음식이 낭비되는 건 안타까운 일이죠. 세 번, 네, 불법이에요. 여긴 조지의 사유지라고요. 네 번, 아니요, 하지만 일자리를 구해서 남에게 빌붙지 않는 게 좋겠어요. 당연히 역겨워야지. 뭔 놈의 쓰레기통에 버린 음식을 주워 먹고 있어. 자네한텐 역겨울 수 있지. 내겐 삶의 방식이라고. 게다가 난 아픈 적도 없는 걸. 신선해 보이는 것만 먹거든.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하지 마세요. 어, 음식물 쓰레기통에 들어가는데 무슨. 어, 집에 가도 좋네. 다시는 조지의 쓰레기통을 뒤적이지 않겠네. 너구리는 잘 퇴치했다고 말해주게나. 주인공이 너무 착하다. 또 다른 쓰레기통을 뒤지고 있네. 들켰다. 기다려. 거스. 화났어, 거스.
라이너스, 뭐랬는지 난 알고 있어. 아니, 왜 원시인처럼 사는 거야? 음식이 필요하다면 얘기해. 펠리컨 마을에서 누군가 굶는 건 보고 싶지 않아. 아니, 거스, 이런 사람이었어? 되게 인심 좋은 사람이네. 여기 주키니 프리터 한 바구니야. 꼭 내 매콤한 마리나라 소스에 찍어 먹고. 조자마트 십 분 뒤에 연다. 오픈런. 오픈런 하자, 오픈런. 아홉 시다. 와, 대형마트. 이게 대형마트지. 치약, 치약도 팔고. 저렴 신선 코너. 잡화점이랑은 비교가 안 되네요. 음, 동네 잡화점이랑은 비교가 안 돼. 이 사람한테 말 걸어보자. 조자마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기분은 어떠신가요? 저희 아직 만난 적이 없죠. 저는 조자 고객 만족 대표 모라스라고 합니다. 조자 회원이 되기로 결정하실 때 이행 과정이 즐거울 수 있도록 해준 코스트코처럼 회원제인가? 완전히 새로운 회원제도를 마련한 중입니다. 자주 방문해주세요. 조자 콜라 한 잔에 칠십오 원. 어, 조자 가구 카탈로그. 어, 평생 구독권을 이만 오천 원에 가구, 벽지, 파스닙 씨앗 이십오 원. 어? 와, 이거 조자마트는 안 되네. 이거, 그 조자마트 이거 얘네 나쁜 놈들이었네요. 나쁜 놈들이었어. 아니, 잡화점이 그냥 잡화점을 지켜야 되네. 이게 잡화점이 파스닙 씨앗이 이십 원이고 감자 씨앗이 오십 원인데 조자마트가 가격이 이십오 퍼센트 아니 이십 퍼센트가 비싸거든요, 가격이. 대형마트가 어, 잡화점에 비해서 이십 퍼센트가 비쌉니다. 어, 잡화점 망하면 안 되지. 우리의 잡화점을 지켜야 되네. 아저씨밖에 없네. 아, 피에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아저씨 정말 그리웠습니다. 조자마트 이놈들 완전 혐사꾼입니다. 가격을 이십 퍼센트 더 받아요. 에헴. 조자마트에서 왔네. 다들 받아가세요. 조자마트 오십 퍼센트 할인 쿠폰입니다. 얘네가 흑막이구나. 이곳의 빌런이구나. 누구 받아가실 분 있나요?
아, 이 나쁜 놈들. 마을에서 그렇게 오래 같이 살아놓고 오십 퍼센트 할인권은 또 못 참네. 아까 이만 오천 원짜리 오십 퍼센트 할인하면은 만 이천 원이잖아요. 이건 받을 수밖에 없지. 하지만 난 그런 가격을 제시할 수가 없어. 손해를 보면서 파는 꼴이야. 맞아. 피에르 아저씨 이미 싸게 팔고 계셔. 참 안타까운 일이겠어요. 단골 손님을 이렇게 잃다니. 하지만 탓할 수가 있나요? 조자기업이 아무래도 탁월한 선택인걸요. 와, 표정 봐. 곧 온 마을이 깨달을 겁니다. 해변에서 파티하기 완벽한 날씨야, 그치? 참나. 빨로, 빨리 나도 와이프를 만들어서 같이 와야 되는데, 호감작해서. 한 번은 쌤이 멸치젓 반 킬로를 포트럭에 넣었어. 쌤이 멸치젓 반 킬로를 넣었다고? 진짜 미친놈이네요, 그건. 모든 사람들이랑 얘기하라는 건 정말 지치는 일이야. 차라리 그냥 바다를 보고 있을래. 이 빌어먹을 모래파리들이 자꾸 음식에 앉네. 파리 좀 쫓아내세요. 어, 모기향도 좀 피우고. 도시에서는 구할 수 없는 매운 고추 처티니는 이 정도는 못 되지. 이 빨간색 수프? 엄청 매워 보이긴 하네요. 수프에 넣을 것을 가져왔다면 반대편의 계단에 올라서 안에 번져 넣으면 돼. 저도 가져왔죠. 매운 고추 단 한 개. 어, 집에 먹을 게 없어서 집 구석에 어, 이거 하나밖에 못 가져왔어요. 스프에 매운 고추를 넣었습니다. 매콤한 맛 첨가. 무료 뷔페. 여기 살면 좋은 점 중 하나지. 마음껏 즐기라고 꼬마야. 정원에서 기른 신선한 야채를 스프에 넣었어. 어, 나랑 똑같은데 캐롤라인? 어, 나도 신선한 야채 넣었는데 올해 스프는 맛있었으면 좋겠다. 배가 부르지만 먹는 것 외에 할 일이 있나? 클린트. 단순한 사람이야. 라이너스가 뭘 굽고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냄새가 너무 좋아. 자외선 차단 크림. 뭐 멧돼지라도 잡으셨나? 천천히 꾸준히 돌려주는 게 완벽한 로스트를 달성하는 비결이지. 계곡에서 난 농산물이 어떤지 도지사님께 맛보게 하려고 매년 이 추, 축제를 해요. 아니, 모든 게 도지사를 위한 축제라고 이게? 누가 신경 쓰는 거지? 루이스 시장님은 이렇게 해서 도지사님께 잘 보일 수 있기를 바라고 있어요. 아니, 근데 페니는 내가 찍었는데 너 누구야? 왜 내가 무슨 늙은 아저씨를 신경 써야 하는 거야? 이 금태양 뭐냐고. 이 금발 태닝 양아치 도대체 뭐야? 저리 가. 미안하지만 페니는 내가 이미 어? 선물도 주고 어? 나랑 이렇게 하트 지금 어, 호감도도 하나 올라있고 지금 어, 그런 관계라고. 당장 떨어져 이놈아.
관계 어떻게 되는 거야 도대체? 난 여기 나무 쪽에 있겠네. 이쪽이 선선하거든. 농장은 요즘 어때? 지금이 딱 바쁜 계절이겠다. 나 오늘 늦게 일어났는데 문 열고 나오니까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더라고. 이 엘리엇 너무 기분 나빠. 애가 생긴 게 너무 그러니까 자의식 과잉되어 있는 약간 좀 건방져. 애가. 상점이다. 야자수 벽장식. 스타프루트 하나에, <gasps> 하나에 삼천 원이요? 나 이거 씨앗 하나 있는데 지금 심어놨는데 집에다가 집에다가 스타프루트 씨앗 하나 심어놨는데 그거 자라면 삼천 원이야? 엄청 비싸네. 뭐가 이렇게 비싸? 삼천 골드? 설마 나 아까 스타프루트 씨앗 그 스프링클러 설치하다가 어, 도끼로 없애버린 건 아니겠지? 아무튼 축제를 시작합시다. 어, 시장님. 루아우를 진행할까요? 시작합시다요. 루아우 축제를. 다들 주목! 다시 한번 포트럭 행사의 시간이 왔습니다. 모두 좋은 재료를 스프에 넣으시리라 믿습니다. 도지사님이 계곡에 방문한 것을 후회하게 하면 안 되죠. 마을에서 뭐 제명한다 그런 건 없네요. 음, 도지사님 스프를 맛보시겠습니까? 물론이죠. 일 년 동안 기대하고 있던 일입니다. 와, 이거 진짜 맛없어 보이는데. 제발 맛있어라. 점점점? 도지사 웃는 얼굴이었는데 갑자기 표정이 되게 안 좋아졌어. 왜요? 맛없어요? 이건 별달리 할 얘기가 없군요. 평범한 스프입니다. 봄꽃 무도회가 시작했습니다. 오, 안녕한가. 안녕하세요, 시장님. 무도회 시작했다면서요. 정말 흉물스럽지? 멋있구만. 이게 뭔데요? 이게 펠리컨 마을의 마을회관이네. 아니, 적어도 남은 게 아니지. 한때 마을의 자부심이자 기쁨이었는데 항상 분주했고. 이제 보게나 수치스럽다네. 요즘 젊은이들은 주민들과의 관계보다 티비를 보는 일을 더 선호하네. 내가 한 말도 참 늙은 바보 같구려. 그래서 뭐 마을회관을 어, 조자기업이 이 땅을 팔라고 나를 계속 괴롭힌다네. 여기에 물류창고를 세우겠다던데? 펠리컨 마을이 돈이 필요하긴 하지만 왠지 못 팔고 있다네. 나 같은 늙은이는 과거에 얽매이는가 보네. 어쩌겠나. 누가 조자기업 멤버십을 산다면 나는 그냥 팔겠네.
이보게 안에 들어가 보자고. 근데 촌장님이 어지간히 마을 사람들한테 얘기할 사람이 없나 보다. 어, 주인공 마을 온 지 지금 한 달도 안 됐는데 나한테 이런 얘기를. 오, 회관 꼬라지가 좀 너무 심각한데요? 아, 시장님? 이건 좀, 이건 뭐지? 빈센트랑 제스가 여기서 놀았나 보군. 아쿠아리움도 뭐 깨져있고. 내가 기억하는 것보다 훨씬 허럽구먼. 뭐야, 저 귀여운 생명체는. 유령이 사나 보네. 왜 그런가? 어디 아픈가? 주인공 갑자기 막 조현병 환자 됐어. 이장님, 시장님 입장에서는. 어, 주인공 이제, 어, 저기 저 완두콩 같은 건 뭔가요? 했는데 아무것도 없음. 어, 주인공 약간 피곤한가? 약간 싶은. 무언가 봤다고? 쥐가 오가도 놀랍진 않구먼. 또 나타났다. 또 사라졌어. 시장 화내겠는데? 자기를 이제 놀리나 싶어서. 케로 자네 날 걱정하게 하는구먼. 어, 이복에 난 집에 가겠네. 점심을 먹어야지. 아니, 시장님이 이 마을 회관에 대해서 되게 중요한 얘기를 하다가, 어, 그 주인공의 정신 상태를 보고서 약간 좀 말을 더 이상 하지 않네요. 혹시 시간이 나면 쥐라도 잡아주게나. 콜리플라워가 슬슬 하얀색이 보이는 거 보니까 어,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콜리플라워가 자라고 있는 것 같고. 음, 나머지 감자들도 한 내일 정도에 수확을 할 수 있겠죠? 음, 내일 정도에 감자도 수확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콩도 거의 다 자란 것 같고. 이거 하루 자고서, 어, 하루 자고서 내일 요거 싹 수확하고 잡화점 가서 팔아서 좀 돈을 마련하겠습니다. 낚싯대 숙련도 플러스 일, 오케이. 어, 낚시 숙련도도 업글됐고. 뭐야? 어, 내 작물이!